생각인데 김만 간절해 저기
잡고, 예, 일단 잡니다. 자, 잡니다. 이 주사 좀 뭘 하고 싶었는데. 아우, 백도가 너무너무 강하게 하고 싶네요, 진짜. 자, 가자! 아우!
So close.
아우, so close였어, 진짜.
너무 컸어요.
아, 개였는데.
첫 번 잡히는 게 복걸이야.
자, 윷으로 도망가고.
윷이다. 도네.
도네 도야.
아, 윷이네.
아주 제일 고약한 거 나온 거야 이거.
네, 장로님. 윷은 아직 좀 이따 가시죠.
예.
오! 오! 야, 장로님.
그럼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장로님 옛날에 장로님
어떻게 놔도 야, 개밖에 안 나오네.
<laughs> 장로님, 집사님 개 한 번 안 나오고 윷 한 번 나옵시다. 윷 한 번. 또 개, 또 개야. <laughs> 오늘 올 개야, 올 개. 올갱이 뛰시나 봐.
느낌이 계절이 겨울이라.
개.
개, 좋아. 우린 뭘 해도 돼. 퐁당도 없어.
퐁당도
여기밖에 안 남았어요.
퐁당도 없어. 우리 또 끝이야.
걸로 쳐야 돼, 걸.
아자자자자자 개다.
개.
이거 개 빼야지 뭐.
엎어! 자, 집사님 낭만하지 마요. 낭만하지 마.
윷이다.
<laughs> 예, 예, 없습니다.
야, 백도 같은 것도 있어요?
오! 이겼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니 이게 뭔 일이야?
예! 윷 한 번 하고 도 한 번으로.
도.
자, 걸, 걸, 걸.
걸.
어떻게 하실래요?
저거 가요.
모험을 한번 딱 끄는 거예요.
네, 자, 자,
대걸로 잡아.
목사님
예?
연세 아무거나 해.
시켜서
이렇게 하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연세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해.
도 하나 원래 있었어요. 원래 있었어요.
자, 아무거나 해. 도 잡고, 그래, 옳지. 가자.
걸, 걸, 자.
잡으시고 주세요.
그래, 믿는다. 뭐 한번 갖고.
나 어깨 높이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걸, 좋아, 좋아, 좋아. 걸 잡아, 걸 잡아, 걸. 윷!
오!
윷! 윷! 오케이, 일로 와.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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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나와라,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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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도, 오케이. 우리 일단 꺾어지면 돼. 자, 우리 이제 도만 나오면 돼, 도.
아니 지금 백도 치면 안 돼.
백.
아, 지금 치면 안 돼.
어?
백도 치면 돼요.
꺾어주면 되지. 도, 그냥 도. 또 와봐!
백도 백도 백도.
자,
백돌 주면 안 돼. 백돌 주면 안 돼.
백도 좀 나는 거예요? 세 개 나는 거예요? 그냥 여기는.
아, 세 개 나는 거예요?
아니, 여기 백돌.
아니에요. 하나, 아까 이렇게 하면 그냥 저도 두 번 백도 해야
걸! 가만히 있어봐.
네, 두 개 달까요?
되는 줄 알았는데.
걸로 나오는데.
걸. 걸. 이렇게 깔았고. 야, 좋아. 아연이. 믿는다. 자, 도나, 도. 도나 걸.
개, 개, 개.
개 하나 안 나, 개 나오면 안 돼.
백도 나와라, 백도.
개.
개.
개라.
개, 개, 개.
개라.
개.
아니, 이건 아니다.
네, 그래 됐어.
아, 근데 저기가 처음이 좀.
아니, 이게 왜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백도 괜찮아요.
아, 백돌 괜찮아. 아니야.
보다.
얘가 백도로 가면 되죠.
파이팅!
개.
와, 백돈 줄 알았어.
자, 어때?
이게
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자, 우리 간단해.
안 나오면 우리가
뭐가 나온 다음에 뭐가 나와, 뭐가. 뭐. 그 잘 나오는 뭐가 왜 안 나오는 것이야?
네.
걸, 걸, 걸. 걸, 걸.
저거 안 돼요. 그러니까 저거밖에 없어요.
안 되지, 안 되지. 이건 나왔고.
장로님.
다음에 걸치세요 거기.
나오면 안 돼.
내 가능성 있어 그러면. 맞아.
예.
예, 모 다음에 개, 모 다음에 개.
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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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뭐 한 번 더 나와도 돼.
예. 파이팅!
잡아버려.
한 번 더, 파이팅!
걸.
뺑뺑 돌아도 돼요, 지금. 아무거나. 모 한 번
뺑뺑
돌아서 잡아, 돌아서 잡아봐.
더, 모 한 번 더.
뺑뺑 돌아봐요, 뒤에다.
육, 육.
개, 개.
개, 개 가서.
개로 해서 도개 걸륜 모.
개, 모모.
자, 또 한 번 더 해요.
두 번 했잖아.
알았어.
도개, 걸, 윤, 뭐 처음으로 다시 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뺑뺑, 뺑뺑 도세요, 뺑뺑 도세요.
도개 걸륜 모, 도개, 도개 걸륜 모.
개, 도개 걸윤 모.
오케이, 오케이. 걸, 걸. 우리가 이겼어.
아, 진짜.
우리 뭐를 마시면 돼요, 뭐.
우리가 백도하고 도.
뭐 나오면 된다, 뭐 나오면.
아니야, 뭐가 너무 잘 나와. 이게 안 나오면 우리가 끝내는 거야. 진판이었어. 우리가 처음부터 완전 진판이었다고.
뒤집을 수 있었는데.
네. 그런데 역전됐다가
도 세 개로 백도.
그러니까.
와, 거기서 백도가 나오냐.
잘했어, 우리 잘했어, 그죠?
잘해. 잘한 거지. 진짜 잘한 거야, 진짜.
완전 진판이었는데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자, 나, 자, 나, 자.
뭐!
너무 잘했어.
뭐가 잘 나와 이게.
어머머, 어머, 뭐를 잡았니?
아니, 저게
어머, 뭐고? 어머, 진짜 다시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가자, 가자, 가자.
뭐, 아, 좋아요.
좋았어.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아, 이리 가야 돼, 이리 가야 돼. 왜냐면 백도 나올 수 있어. 여기 가서 한 방에 나올 수 있어.
콧물이 난 거야.
자, 가자, 가자, 가자.
자꾸 가지 집에.
어디 가자고?
목을.
네, 먼저 나와주시고.
올려야죠.
자, 연수야. 자, 아무거나. 자, 연수. 우리 없어, 없어. 그래. 자, 연수. 눈 나와라, 와라, 두. 자, 연수, 자, 가자. 자, 연, 연, 연. 연. 아, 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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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정말 잘했어.
아니요.
돌아가면서 안, 저 그렇게 안.
네, 저희는 엉덩이가 무거워가지고 살짝 한번 앉은 대로 그냥. 자, 민주쌤님. 자.
오!
네.
뭐 원할까요?
네.
뭐 아니 있어요.
아직 있어, 많아요, 집사님. 걱정하지 마시라세요.
걸.
걸 어떻게 하실래요? 뭐?
아니.
걸 가실래요?
나 같으면 뭐 한다면 걸 같이 간다.
걸로 가셔야죠.
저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영훈아, 개 나와라. 개, 걸, 윤목. 자, 가자.
백도, 백도.
걸. 네, 감사합니다.
아, 재미없게 끝냈어. 아.
클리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행복한 고민이야.
엘리나, 티슈가 있다. 엘리나, 티슈가 있어, 티슈.
내가 다른 팀 내려가시는 아니, 이거를 너 이거 아빠가 시켰지? 아, 아빠 이거 좋아하세요? 야, 이 집 너무 험불하다. 야, 이거 원해? 그럼 이거 통째로 가져가는 건데?
가져가는 거야.
어, 이거 다 가져가는 거야.
이야, 대박이다.
자, 레이나 내려가고 다음 아윤이. 네가 원하는 거 골라. 여기 참고로 기프티콘이 이 안에 있어. 아이튠, 버거킹, 스타벅스 이 안에 있어. 혹은 양말 두 쪽이 될 수도 있어. 자, 넘버 기분. 자, 5초 드리겠습니다. 5초. 5, 4. 넘버는 1에서 16번까지 넘버 크게 외치세요. 16번까지 있어, 16번까지. 만져볼 수 있어. 만져볼 수 있어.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눈으로 보고 말해요. 3번. 3번. 자, 우리 공개한 시간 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과연 무엇이 될 것이냐? 양말이 나옵니다. 누텔라도 나옵니다.
기프트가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알 수 없어요.
자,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다음. 끝. 아니, 그걸로 뭐 보이 붙이려고 그래. <laughs> 자, 선택하세요. 5초. 야, 뭐야. 아니, 뭐야.
그래서 무거워 무거워.
5번. 자, 가지고 내려가세요. 뭔지 몰라요, 저는.
무거워. 야, 보리쌀 보리쌀을 다 만들어서 한번 또
자, 다음. 또 들어요. 아, 엄마 대신에. 자, 고르세요.
보리쌀 한번 보리쌀 보리쌀.
자, 거기 기프트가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봉지로 가 봉지로.
봉지가 상당히 인기가 있네. 8번!
8번.
오케이! 자, 있어요, 없어요, 기프트권? 그렇게 나오면 없는 거예요.
환불이 환불.
환불 안 돼! 환불 없어! 환불 없어! 15번! 오케이! 자, 2등 팀 올라오세요, 2등 팀. 자, 낙장불입! 환불 불가! 2번 팀 올라오세요. 자, 레이나부터 해가지고. 자, 올라오세요. 자, 레이나 골라! 5, 10번! 레이나 가지고 내려가세요. 자, 아빠랑 확인해. 자, 윤미. 윤미 너무. 휴지는, 휴지 3개나 갈 수 있어.